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샤를의 무기고 시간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 아이템 천무는 지난번 himars 때 얘기하셨던 그 천무.
네, 근데 그때 말씀드린 거는 진짜 맛배기도 안 됐죠, 사실. 그냥 우리도 이런 거 비슷한 게 있다라고만 말씀드린 거고요. 사실 이제 천무는요, 우리 손으로 만든 다연장 로켓 시스템이잖아요. 이게 미국의 M270이나 요즘 히트치고 있는 하이마스와 견줘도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다연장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폴란드가 또, 지난번에 이제 폴란드가 저기 전차하고 자주포하고 전투기, 경전투기 구매 계약을 했는데, 요번에 폴란드가 이 천무까지 계약을 했어요. 그래서 아유, 진짜 전 요즘 폴란드 그 멸균 우유만 마십니다. 진짜 정말 고마운 나라인데. <laughs> 그래서 요번 기회에 우리 천무 한번 제대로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기로 했습니다. 참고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천무입니다. 천무 스테판이 아니에요.
네, 천무의 탄생 배경은 어떻게 되나요?
네, 이제 우리 육군은 이제 국산 다연장 체계가 원래 있었죠. 구룡이라고. 9마리 용, 뭐 구룡인데, 이 구룡에다가 미국에서 수입한 M270, 그 다음에 M270A1, 이 MLRS까지 세 종류의 다연장 로켓 시스템이 우리나라에 있었어요. 그중 M270A1 다연장 시스템은 미국에서도 1성급에 해당하는 아주 강력한 장비였습니다. 우리가 원래 포방부잖아요, 우리 육군이. 그래가지고 이런 거 다 갖춰놨었다고. 그런데 왜 하이엔드급 MLRS 갖춘 우리 한국군이 여기에 더해서 차기 다연장 시스템을 필요로 했을까? 이게 굉장히 궁금하잖아요. 이미 하이엔드급이 있는데. 그 배경에는요, 당시 추진되었던 국방개혁 기본계획, 요걸 한번 봐야 돼요. 이게 2014년부터 2030년까지의 그 내용을 담고 있는데 지금도 이제 진행 중이죠. 근데 이 계획의 내용 중에 뭐가 있었냐? 군단의 숫자가 기존 8개에서 6개로 줄어들어요. 근데 원래 군단의 작전 영역은요, 기존에 전면 30km, 측면 70km 요 정도였거든. 요게 군단 작전 영역이었거든. 근데 이게 두세 배 크기인 60km 곱하기 120km로 확장이 되어버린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렇게 군단의 작전 영역이 두세 배로 늘어나면서 이 최대 사거리가 40km 수준인 구룡과 M270 MLRS로서는 더 이상 할 수가 없다. 한계가 명확하다. 역부족이다. 그렇기 때문에 작전 영역의 확대로 더 많은 수량의 다연장 로켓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 2010년 발생한 연평도 도발 사건이 있었죠. 당시 북한은 방사포를 단시간 안에 수백 발을 발사했어요, 우리한테. 비록 불발탄이 많았고 정확성이 떨어지긴 했지만 다연장 로켓의 위력을 우리 군이 체험했어요, 여기서.
그래서 이 이후에 북한의 방사포에 맞서기 위해 국군도 강력한 다연장 로켓을 가져야 한다는 그런 주장이 대두되게 됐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이 천무의 개발 배경이죠.
그러면 천무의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나요?
근데 이 천무 다연장 시스템은요, 일단은 발사대, 그 다음에 탄약 운반차, 그 다음에 탄약, 로켓이죠. 요 세 가지 구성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각각의 항목별로 어떠한 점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발사대부터 한번 볼게요. 이 천무 발사대에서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바로 차륜형이에요. 바퀴 있는 거. 근데 기존 M270 MLRS가 이게 전차 같은 궤도형이잖아요. 근데 다연장을 제외하고도 육군 화력 자산의 대부분이 궤도형 차량임을 생각해보면 전차같이 이게 약간 의외인 부분이긴 한데, 그때 당시에 이렇게 결정이 되니까 일부 전문가들이 뭐라고 그랬냐, 천무가 이게 차륜형이기 때문에 험지 주파 능력이 별로다, 이게 문제가 된다. 그러니까 M270 같이 궤도형으로 선택하지 않은 것이 치명적 단점이다, 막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 이건 조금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게 뭐냐면, 이 천무가 개발될 당시에 이 천무의 사거리 목표가 80km였거든요. 이 로켓의 사거리가. 그러면 이런 긴 사거리를 이용하면요, 험지를 일부러 이 발사 차량이 갈 일이 거의 없어져요. 또한 우리가 원래 가지고 있던 것 중에 구룡이라는 다연장치가 있었잖아요. 얘도 사실 궤도형이 아니고 차륜형이에요. 얘도 바퀴 달린 거거든요. 근데 얘도 운영을 했지만 험지 주파 능력이 문제된 경우는 거의 없었어요. 심지어 국군하고 미군이 사용하고 있는 M270 MLRS는 이거는 궤도형이지만 이 M270 MLRS의 탄약 운반 차량은 역시 뭐예요? 오시코시 트럭으로 차륜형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굳이 뭐예요? 값비싸고 정비 소요가 많은 궤도형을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제가 himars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다연장 로켓 체계를 전차 같은 궤도 위에 올려놓은 게 오히려 뭐예요? 이상한 겁니다. 대부분 다 뭐예요? 트럭 위에다 올려요. 그래서 천무의 차대는 현무, 우리 미사일 있죠. 탄도미사일. 이 현무2 발사대 차대를 그대로 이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천무가 현무를 이용한 거죠. 차대를. 그렇죠. 그리고 이 현무2 차대를 이용하면요, 천무도 자연스럽게 소총탄에 대한 방어 능력을 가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화생방 공격도 견딜 수가 있습니다. 화생방 방어 기능도 있거든요. 그 다음에 바퀴니까 불안해 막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타이어는 런 플랫 타이어 기술이 적용이 됐습니다. 타이어가 찢어지거나 총탄에 맞아 구멍이 생겨도 느린 속도지만 기동이 가능해서 비상시 주행 능력도 아주 우수합니다. 더군다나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현무2 차대를 조금 개조해가지고 천무의 차대로 사용했잖아요. 그러니까 부품과 정비 부분도 현무2의 차대와 상당 부분 동일해요.
그렇기 때문에 군수 및 정비에서도 할 일이 많이 줄어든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이런 얘기를 해요. 야, 이거 소총탄이나 막아서 뭐하냐 이런 얘기를 또 하거든요. 근데 사실 이렇게 전차나 장갑차에 비하면 형편없는 건 맞지만 천무는 이게 최전선에서 적의 공격에 노출된 상태로 싸우는 그런 장비가 아니잖아요. 긴 사거리를 이용한 그런 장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방어 능력이 엄청날 필요는 없기 때문에 오히려 이게 굉장히 효율적인 거다. 이 천무 이전에 사용했던 구룡은요, 소총탄도 못 막았었어요, 사실.
천무도 탄약 운반차가 필요하겠죠?
네, 제가 구성 요소 중에 탄약 운반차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탄약 운반차도요, 천무 발사대와 동일한 차대를 사용합니다. 따라서 얘도 뭐예요? 소총탄에 대한 방어 능력하고 화생방 공격에 대한 방어 능력이 있어요. 이 탄약 운반차는요, M270 MLRS 탄약 운반차인 오시코시 트럭처럼 차량 적재칸 후방에 크레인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신속하게 탄약 컨테이너를 옮길 수 있습니다. 이 탄약 운반 차량은요, 최대 4개의 컨테이너를 탑재합니다. 그래서 230mm급 무유도 로켓하고 239mm급 유도 로켓, 이거 최대 24발까지 적재가 가능해요. 그 다음에 구룡이 썼던 130mm 탄약도 실을 수 있거든요. 이걸 포드화 시켜서 실을 수 있는데 이 경우엔 거의 80발까지 적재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점이 있죠. 그러니까 탄약 운반 차량의 크레인으로 탄약을 탄약 운반차에 일단 실어요. 그 다음에 천무 근처에서 탄약을 내려놓는단 말이지. 그러면 천무 발사대에서는 이제 얘를 실어야 되는데 여기서 천무 발사대 보니까 뭐가 없었냐? 여러분 이게 있어요. 처음에 이 천무가 나왔을 때 어떤 오해가 있었냐면, 야, M270은 자체적으로 이렇게 크레인이 딱 나와가지고 이 발사대를 딱 올려서 자기가 딱 넣거든요. 근데 천무엔 그런 게 안 보였단 말이야. 그래서 천무에 이거 발사대를 위한 크레인이 없잖아 막 이런 얘기가 나왔었어요. 처음에. 트럭이니까 없잖아 막 이랬는데, 아, 이거 잘못된 뉴스였습니다, 여러분. 크레인이 있어요. M270 MLRS처럼 크레인이 있고 심지어 재장전 속도도 M270보다 빨라요. 다만 이게 M270 MLRS의 특허였거든요. 이게 크레인 요 시스템이. 그래서 요거를 피하느라고 M270하고는 작동 방식을 다르게 설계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있어요, 여러분.
근데 무엇보다 화력이 중요한 거잖아요. 어떤 로켓을 쓰게 돼요?
네. 아, 굉장히 중요하죠. 사실 이 천무의 핵심은 천무가 사용하는 로켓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연장 이 시스템은요, 보통 발사대하고 로켓 탄약 운반 차량으로 구성이 되는데, 발사대는 뭐예요, 여러분들? 로켓을 쏘기 위한 존재잖아요. 그 다음에 탄약 운반 차량도 한마디로 뭐예요? 로켓을 옮기기 위한 존재다 이거지. 즉 다연장 구성의 모든 것이 뭐예요? 이 로켓을 발사하기 위해 존재하는 거예요. 비용적인 측면에서도요, 전체 도입 예산의 60, 70% 수준이 로켓 가격이에요. 다시 말해서 로켓은 그야말로 다연장 시스템의 꽃이자 전부입니다. 알파요 오메가죠.
예전에 우리가 썼던 이 구룡 다연장 체계는요, 130mm 로켓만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반면에 우리가 미국으로부터 도입한 M270 시리즈는 227mm 로켓하고 에이타킴스 단거리 유도탄을 사용할 수 있죠. 그런데요, 우리가 개발한 천무는요, 230mm 무유도 로켓, 239mm 유도 로켓, 그 다음에 130mm급 포드화탄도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130mm급은 구룡에서 쓰던 거를 포드화 해가지고 쓸 수 있어요. 그대로. 그리고 이 천무의 개량형에서는요, 더욱 대구경 로켓을 사용할 수 있는데 이 이야기는 제가 조금 이따가 해드릴게요. 아무튼 구룡에 비해서요, M270 MLRS와 천무가 다양한 탄종을 사용할 수 있는 바로 뭐다? 이 발사대가 포드화된 탄약을 사용하기 때문이에요. 이 포드화가 무슨 뜻이냐면 한마디로 규격화된 컨테이너 안에다가 여러 발의 로켓을 묶어 놓는 거예요. 이걸 포드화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건 컨테이너에 넣을 수만 있으면, 모든 컨테이너 넣을 수만 있으면 어떠한 종류의 탄약도 포드화해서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천무는요, 다양한 구경의 로켓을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탄약의 포드화는 또 다른 장점이 있어요. 여러분 혹시 요거 댓글 좀 달아주세요. 예전에 구룡 운용하신 분들. 왜냐하면 이 구룡이 탄약 장전할 때 이게 사람이 일일이 넣거든. 한 발씩 한 발씩. 구룡은 이 36발 로켓인데 이거 장전하는데 뭐 30분 이상 걸렸다는 얘기도 있고. 아무튼 이게 한 발 한 발씩 넣어야 되는 그런 고된 작업을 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포드화된 탄약을 사용하면요, 어떻게 돼요? 탄약이 장전된 컨테이너만 교체하면 재장전 끝. 굉장히 간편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재장전에 걸리는 시간을 극단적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천무나 M270 MLRS는 컨테이너를 통째로 교체하면 되니까 재장전이 수분 만에 가능한 거죠. 그리고 천무는요, M270과 마찬가지로 컨테이너를 최대 2개까지 적재가 가능합니다. 자, 그럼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천무에 사용될 로켓을 알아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우선 알아볼 로켓이 뭐부터 알아볼까요?
이 기본이 되는 게요, 230mm 무유도 로켓이에요. 이 제작사가 어디냐면 한화잖아요. 이 한화에서는요, 230mm급 무유도탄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뭐냐면 사실상 우리가 미국에서 이제 M270 도입했잖아요. 요거가 이제 227mm 로켓 쓰는데 그걸 국산한 거예요. 따라서 사거리도 M270의 227mm 로켓과 유사한 45km 수준이에요. 그리고 무유도탄이니까 뭐예요? 유도 기능이 없어요. 그래서 뭐 로켓의 오차인 공산 오차도 M270이 사용 중인 227mm 로켓하고 비슷해요. 그러니까 위력도 똑같아요, 사실. 그러니까 M270 로켓의 별명이 뭡니까? 스틸 레인, 강철비잖아요. 이게 한번 227mm 쫙 쏘면 위에서 팍 퍼지면서 그냥 로켓 하나당 수백 발의 DPICM이 장전되어 있어요, 요게. 그래서 적의 머리 위에서 폭발을 하면 수백 발의 DPICM 자탄을 지상에 뿌려버립니다. 그러니까 DPICM이라는 게 이게 이중 목적 자탄이거든요. 근데 이게 사람한테도 치명적이지만요, 이게 대전차 고폭탄에서도 쓰이는 원뿔 모양의 라이너를 사용하거든요. 이게 자탄이. 그래서 작은 직경임에도 불구하고 높은 관통력을 가지고 있어요. 더군다나 이게 공중에서 폭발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모든 뭐 전차가 됐든 모든 뭐가 됐든 모든 기갑 차량, 장갑 차량은 어디가 제일 취약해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머리 위가 제일 취약합니다. 그러니까 전차를 포함한 모든 장갑 차량한테 굉장히 심각한 타격을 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처럼 사람하고 장비, 기갑 차량 모두한테 치명적인 강철비, 이거의 살상 반경은요, 축구장 크기보다 더 큰 가로 150m, 세로 150m 넓이의 공간을 그야말로 강철비로 아주 쑥대밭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강력한 230mm급 무유도 로켓을 한쪽 컨테이너에 6발을 넣을 수 있어요. 컨테이너 근데 2개 들어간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천무는 총 12발의 230mm 로켓을 발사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 230mm급 무유도 로켓의 또 다른 장점이 뭐냐? 군수 분야의 효율성입니다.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M270의 227mm 로켓을 국산화한 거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230mm 요 체계는요, 천무뿐 아니라 M270, 그 다음에 M270A1에서도 얼마든지 사용이 가능해요. 이게 컨테이너 규격이 똑같거든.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냐? 천무가 탄약 체계를 이 M270 시리즈하고 뭐예요? 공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227mm, 230mm 이원화할 필요성 없이 그냥 똑같이 같이 쓸 수 있어요. 이렇게 되니까 예산뿐만 아니라 군수 분야의 효율성을 위해서라도 230mm급 무유도 로켓은 굉장히 필요한 로켓입니다.
그래도 현대전에서 유도 로켓이 좀 그래도 활약을 좀 하지 않았어요?
네. 그렇죠. 이번에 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하이마스가 그런 걸 보여줬는데 우리도 있단 말이지. 우리가 뭐가 있냐? 239mm 유도 로켓이 있어요. 이 239mm 유도 로켓은요, 천무에서 사용하는 어떤 로켓보다도 강력하고 정확하면서 더 멀리 날아갑니다. 이 239mm 유도 로켓에는요, 두 종류의 탄두가 있습니다. 하나는 단일 고폭탄 탄두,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 분산 탄두예요. 이 단일 고폭 탄두는요, 미군의 GMLRS가 사용하는 단일 탄두처럼 자탄 대신에 강력한 대형 고폭탄 탄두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이렇게 됐냐? 이 단일 고폭 탄두는요, 자탄을 포기한 대신 관통 능력을 강화한 거예요. 따라서 이게 60cm나 되는 두께의 콘크리트도 관통이 가능합니다. 이런 높은 관통 능력은 북한군의 주요 시설들이 뭐로 되어 있습니까? 전부 다 얘네가 강화 콘크리트에다가 뭐 지하 갱도를 파놓고 넣었잖아. 그러니까 얘네가 아무리 콘크리트 속으로 들어가고 지하로 들어가도 여기까지 쫓아가서 <laughs> 들어가서 내부에서 관통해서 폭발해요.
그 다음에 뭐야? 이렇게 되면은 그 안에 얘네가 얼마나 많이 들어가 있겠어. 뭐 장비만 들어가겠어요? 사람도 엄청 많이 들어가겠지. 이것도 전부 다 깨끗하게. 그 다음에 분산탄두는요, 앞서 230mm급 무유도 로켓에서 언급된 DPICM 자탄을 탄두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239mm 유도 로켓은 이게 뭘로 유도가 되느냐? 이게 GPS하고 INS 시스템 결합된 걸로 유도가 돼요. 그래서 로켓이 스스로 자기 위치를 파악하고 오차가 생기면 구동장치가 있거든요. 이게 구동장치의 날개하고 자유회전 날개를 이용해서 오차를 수정해요. 그래서 이런 유도 기능으로 239mm 유도 로켓의 공산 오차가 15m에 불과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 나중에 처음엔 15m였는데 나중에 가면서 이거 거의 얘도 5m 수준으로 줄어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처럼 높은 명중률은 굉장히 많은 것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이 걸프전하고 이라크전 사례에서 뭐가 있었냐. 이때 걸프전하고 이라크전에서도 M270이 갔었거든. 근데 이 227mm 로켓의 명중률이 낮은 거예요. 그래서 원하는 효과를 달성하기 위해서 엄청난 양의 로켓을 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로켓도 많이 소비가 되고 로켓을 쏘는 시간도 굉장히 많이 걸렸으며 재보급에도 굉장히 애를 먹었었어요, 미군이. 그러니까 여러분, 원래 이 M270도 이게 227mm 로켓탄을 12발을 실었잖아요. 그럼 사실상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게 되면, 야, 굉장한 위력의 로켓이 12발이나 있으니까 12개의 타겟을 노릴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했는데 실전에서 쏴보니까 명중률이 너무 형편없어서 실전에서는 결국 한두 개 표적만 타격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요, 이런 유도 로켓을 사용하게 되면요, 높은 명중률을 이용해서 12발의 로켓으로 여러 표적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건 뭘 뜻하냐? 이 천무 한 대가, 유도 로켓을 탑재한 천무 한 대가 유도 로켓을 탑재하지 않은 M270 두세 대의 역할을 충분히 혼자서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또 무슨 사례가 있었냐? 약간 극단적인 사례지만 이라크전하고 걸프전 당시 이라크군은요, 이 국제법을 무시하고 병원이나 학교 주변에 대공포나 주요 군사시설을 배치했어요. 왜? 미국이 인권 때문에 이런 거 공격 안 한다는 걸 알았거든. 그러니까 미군은 작전 수행을 위해서 얘네들을 타격하고 싶어도 타격을 못했어요. M270 가지고. 자칫 뭐예요? 학교나 병원에 떨어질까 봐. 그래서 M270을 이용한 공격 자체를 포기해버리고 뭐 정밀 유도 무기를 사용했어야 된단 말이지. 근데 이게 굉장히 정밀 유도 무기는 가격이 또 굉장히 비싸잖아요. 그런데요, 우리 천무가 쓰는 239mm급 유도 로켓은요, 높은 정밀도를 이용해서 주변의 피해를 최소화하고 표적만 정밀 공격이 가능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국제법을 어기는 이런 꼼수도 통하지 않는다는 거죠.